튀기는데?
냄새 엄청 좋네.
그냥 생수 많이 부을 필요 없어. 이거 찜식으로 할 거니까. 이거 묵은 김치거든? 이렇게 길게 넣어. 응? 밑에다가 이걸 깔아. 김치를. 이래가지고 아주 또 쭉쭉 찢어가지고 척척 걸쳐 먹으면 맛있다. 푹, 이거는 오랫동안 좀 푹 익혀야 맛있거든. 보통 이 찜하고 이러면 대파 같은 거 이런 거 양념 같은 거 막 썰어 넣어야 되잖아. 근데 엄마는 그런 거 안 넣고 대파김치 있지. 이게 폭 익었거든. 대파김치 그냥 위에 얹어. 국물도 좀 넣고. 쭉 뿌리고. 벌써 맛있는 냄새 나네. 이거 이래가지고 최하 적어도 한 20분은 은근하게 졸여야 된다. 그래야지 배추김치도 좀 푹 무르고 졸이면 졸일수록 맛있다. 볼까? 굴도 넣고 가루도 좀 매운 거 좀 보자 이제. 오, 짜글짜글 맛있겠네. 응? 가서 먹자.
다 익었나?
응, 나. 아유. 이렇게 고기에 쭉 걸쳐가지고 이렇게.